오, 진짜 맛있다. 맛있을 줄은 알았는데 진짜 맛있다. 그래서 이 맛있는 스자 요리 한 상을 어떻게 만들었냐면요. 일단 스지 핏물을 빼고 시작해요. 우리말로는 소 힘줄인데 어쩐지 스지가 좀 더 통용되는 말인 듯? 아무튼 스지는 찬물에 삼십 분 담가두고요. 로스트 비프가 될 고기도 손질해 둡시다. 핏물도 좀 닦고 짜다리 고기도 좀 떼내고 핏물 깨끗이 닦은 고기에 밑간을 해봅시다. 소금과 후추 넉넉히 준비해서 고기 구석구석 발라주고 올리브오일로 꼼꼼히 코팅해줍시다. 뒷면까지 꼼꼼하게! 스자 요리는 왠지 독특하고 신비로운 풍미가 나야 할 것 같으니까 로즈마리 가지를 좀 잘라다가 고기에 폭폭 꽂아뒀어요. 이렇게 밑간 완성! 랩에 단단히 싸서 실온에서 두 시간 정도 숙성시킬 거예요. 고기에 바를 글레이즈도 만들어뒀어요. 진득하고 달콤하라고 물엿, 신비롭게 동남아 느낌 나라고 액젓, 간장도 살짝 넣어서 완성! 그동안 핏물을 좀 뺀 스지는 본격적으로 삶기 전 살짝 데쳐서 준비합시다. 이 분씩! 데친 스지는 찬물에 한번 헹군 뒤 팔팔 끓는 물에 파 한 대와 함께 모두 털어 넣어준 뒤 장장 세 시간을 삶을 거예요. 그것도 꽤 센 불에서요. 통후추 좀 넣어주고 뚜껑 살짝 얹어 끓입시다. 아까 아이루에게 권하던 수프도 만들어 봅시다. 똠카 수프라고 예전에 스타듀밸리 요리 만들 때 알게 된 태국 요리가 있는데 이게 딱 몬헌 스자 식사 씬에서 나오는 국이랑 생긴 것도 비슷하고 신비로운 스자 느낌도 나고 나도 오랜만에 이거 좀 먹고 싶고 해가지고 이걸로 정했습니다. 홍고추와 레몬그라스를 갈기 좋게 썰어서 블렌더에 담고 생강도 열심히 껍질 벗겨서 블렌더로, 마지막으로 마늘 다진 거 넣고 뚜껑 덮고 갈아줍시다. 반 정도 간 상태에서 오일을 한 큰술 넣고 다시 갈아서 이렇게 곱게 갈리면 red curry paste 완성! 똠카 수프 건더기도 손질해 둡시다. 빨간 파프리카도 큼직큼직, 표고버섯도 큼직하게 썰어두면 똠카 수프 조리 준비 완료! 숙성시킨 고기도 이제 조리 준비가 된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물기 한 번 더 닦고 아까 바른 간장 액젓 글레이즈를 겉에 잘 문질러 바른 뒤 뜨겁게 달궈둔 팬에 올린 뒤 이백 도씨 오븐에서 이십 분 먼저 굽고 한번 뒤집은 뒤 백팔십 도 오븐에서 삼십 분 마저 구웠습니다. 고기 구워지는 동안 아까 준비해둔 똠카 수프도 시작하죠! 물 두 컵에 아까 만든 red curry paste 한 큰술, 정확히 피시 소스는 아니지만 액젓 한 큰술, 치킨 스톡 반 큰술 넣고 한 오 분 끓여줍니다. 오 분 지났나요? 이제 파프리카와 표고버섯 모두 넣고 코코넛 밀크도 한 컵 듬뿍 넣고 채소가 전체적으로 익을 때까지 오 분 정도 끓이면 끝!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잠시 치워두고 그동안 묵묵히 끓던 스지 수육도 완성되었답니다. 야들야들해졌죠? 이대로 따뜻하게 덮어두고요. 마지막으로 오븐에서 구운 로스트 비프! Resting이 엄청 중요하대요. 호일에 꼼꼼히 싸서 삼십 분 정도 방치를 하고 이 육즙 말라붙은 걸로는 gravy를 만들어야 하는데 아 솔직히 너무 탄 것 같지만 일단 해봅시다. 스지 육수를 좀 부어가며 끓여서 이 말라붙은 육즙에 다시 수분을 줘요. 아 근데 솔직히 이건 아닌 것 같다. 탄 걸 다 쓰지는 않고 일부만 다른 팬에 옮겨서 전분 넣고 끓였어요. 간도 좀 하고 충분히 농도가 생길 때까지 약하게 끓인 다음 맛을 보니 너무 탄맛 나요. 데리야끼 소스와 반반 섞어서 어떻게든 해봅시다. 좋아요. 이대로 완성한 스자 요리 밥상이 이거예요!
우리 아이로가 안 먹었으니까 제가 먹을게요. 아우! 아, 똥카 수프. 아, 로스트 비프 너무 어려워. 처음에 단면 보고 미디움 레어기를 바랬는데 거의 medium well-done이어가지고 솔직히 뜨악했거든요. 근데 그랬는데도 맛있어. 부드럽고. 동서양의 음식이 합일하는 이 아름다운 밥상. 아, 일단 저도 이렇게 아름다운 밥상 받으면서 너무 행복하고요. 어, 얘넨 다 어떻게 이렇게 식어도 맛있냐. 또 이 영상을 보시면서 몬헌하다가 쌈 반으로 베어먹는 것 보고 불편하셨던 모든 분들이 지금은 행복해지셨기를 바랍니다. <laughs> 쌈은 한 입이지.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.